저는 이제 특히나 화선지에 쓰는 이제 붓 캘리그라피를 좋아하거든요. 이제 그 화선지 위에 먹이 이제 스르륵 스며드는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 특히 그 3시, 4시 요때쯤, 요새는 좀 해가 짧아서 3시쯤에 이제 저쪽 이제 창가에서 글씨를 쓰면요, 이제 해가 쫙 내리 비치는 때가 있어요. 그때 이제 화선지 위에 먹물이 이제 지나가잖아요. 먹물이 무슨 이제 검정색 막 금빛처럼 바짝바짝바짝바짝한 게 처음엔 촉촉했다가 싹 스며들면서 이게 포근하게 스며드는데 <laughs> 이게 무슨, 네, 그게 진짜 너무 좋아요. 근데 그 시간대에 지금 캘리 작업을 해서 영상 한번 찍어야 되는데 그 시간대에 보통 수업이 있거나 제가 외부에서 이제 강의를 듣거나 뭐 이런 게 많아서 그 시간대에 촬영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때 거 보여드리면 진짜 기가 막힌데. 그죠? 저 뭐 방금 무슨 이영자처럼 <laughs> 먹물 그 화선지 그 느낌을 음식처럼 좀 표현한 것 같아요.